네, 사실 치료만큼 중요한 것이 관리와 예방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어머니들께서 집안 청결 관리 철저히 한다고는 하지만 집먼지나 진드기 이런 것까지 없애기는 좀 무리가 있거든요.
예.
어떤 효과적인 방법이 없겠습니까?
예, 천식이라는 질병이 생활 속에서 오는 것이라서 실제 치료를 하고 증상을 개선시켰다 하더라도 이제 생활 환경을 철저, 철저하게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침실의 경우에는 될 수 있으면은 먼지가 나는 가구들을 치워주시고 먼지 안 나는 가구로 배치해 주시는 게 굉장히, 그리고 이제 황사라든가 공해가 심한 경우는 어, 문을 닫아서 먼지가 최대한 들어오지 않게 해주시고요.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는 젖은 걸레로 청소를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폰지 베개를 쓰고 천 베개라든가 이런 걸 될 수 있으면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고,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이제 베개 자체를 바꿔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플라스틱이나 나무 완구류를 쓰시고 주로 이제 천이 많이 있는 것들은 좀 피해 주시고 애완동물의 치-, 그 출입을 막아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내에서 환경관리는 일단 금연은 해 주셔야 됩니다. 어른들이. 그리고 천소파 사용도 조금 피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애완동물 키우는 것은 조금 피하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식물은 약간 베란다 쪽으로, 바깥쪽으로 내서 기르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어, 방향성이나 스프레이와 같은 화학적으로 자극이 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조금 피해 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어, 좀 심한 환자라면은 청소를 할 때 먼지가 많이 나니까 조금 피해가지고 계시는 것이 좋고요. 어, 알러지를 제거할 수 있는 그런 마스크, 기능성 마스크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쓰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기 오염 시에 상당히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요. 요새 대기 오염에는 미세먼지가 많기 때문에 이 미세먼지는 바로 호흡기로 들어와서, 어, 자극을 가하고 염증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아침이라든가 이럴 때, 어, 필요한, 어, 운동 이외에 너무 이렇게 바깥쪽으로 많이 나가시는 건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먼지가 많은 곳이라든가 매연, 스프레이 이런 자극성인, 어, 성분들이 많이 있는 곳은 피해 주셔야 되고요. 감기가 걸리면은 적극적으로 치료해서, 어, 나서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는 될 수 있으면은 공기청정기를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되고요. 많이 이제 실내 공기가 많이 안 좋고 좀 실내 상황이 안 좋다라면은 장소 자체를 아예 옮겨서 다른 데서 생활하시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